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무더위 가운데 많이 힘드셨죠? 밖에 나가면 당연히 뜨겁고 집에 있어도 땀이 나고 자려고 누우면 이리 뒤척 저리 뒤척해서 많이 힘든 한 주간 보내셨는데, 그래도 시간은 흘러서 곧 얼마 지나지 않아서 추운 날이 아마 곧 다가올 겁니다. 그때 가서 추워 죽겠다 하지 마시고 더위도 마음껏 즐기고 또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세종대왕에게는 자녀들이 여럿 있었는데 세종은 왕으로서는 더할 나위 없이 성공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자녀 문제로는 아마 죽어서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가 왕위를 물려준 문종은 이 년이 채 못 되어서 병으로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문종이 너무 일찍 죽고 난 나머지 문종의 어린 아들 단종이 다시 왕위를 이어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때부터가 문제였습니다. 세종에게는 문종뿐만 아니라 수양대군이 둘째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수양대군은 자기 형이 왕을 차지할 때는 그런가 보다 했는데 어, 자기 조카가 왕위에 오르게 되자 그때부터 본격적인 왕위에 대한 야심을 드러냅니다. 이를 알고 있었던 김종서와 안평대군이 단종의 곁을 지키지만 하지만 한명회의 간계에 의해서 김종서와 안평대군이 살해되게 됩니다. 그리고 수양대군은 세조라는 이름으로 다시 조선의 칠 대 왕에 오릅니다. 단종은 상왕으로 추대되었지만 유배나 다름없는 삶을 살게 되죠. 그러나 이걸 지켜보고 있었던 세종 시절의 집현전 학사들은 이걸 눈뜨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토록 사랑했던 세종의 손자 단종이 유배가 있는 걸 어떻게 보겠습니까? 그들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단종 복위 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남모르게 은밀하게 진행되었는데 거사일을 잡았습니다. 이 거사가 성공만 하기만 하면 다시 단종을 왕으로 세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배신자가 생겼습니다. 김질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김질이 그만 밀고하고 배신하는 바람에 그 일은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그걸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성삼문 박팽년으로 대표되는 사육신이 나오게 되었고 김시습으로 대표되는 생육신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권력 앞에 개인의 영달, 부귀영화 앞에 무릎을 꿇었던 한명회와 김질. 하지만 자신의 목숨을 초개같이 버리면서까지 한 임금, 한 왕만 섬기겠다, 섬기겠다고 했던 그 많은 목숨을 버렸던 신하들.
과연 그들은 무엇 때문에 그런 일을 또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을까? 오늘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지조와 절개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 말씀에 모르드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만 무릎 꿇는다는 것, 세상 앞에 함부로 아무데나 무릎 꿇지 않는다는 것의 가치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성경은 모르드개에 대해서 우리에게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그는 우선 혈통상 유대인입니다. 에스더의 삼촌입니다. 그리고 그의 직업을 성경에서 힌트를 주고 있는데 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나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에. 대궐문에 앉았다는 말은 그냥 평범한 말이 아닙니다. 지나가다가 오며가며 대궐문에 앉아서 쉬었다 갔다는 말이 아니라 대궐문을 지키는 하급 관리였다는 말입니다. 이걸 더 뒷받침해 주는 증거가 이 장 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날마다 후궁들 앞을 왕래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그래도 도성의 페르시아의 수산궁의 관리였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는 바깥으로 보이는 건 유대인이요, 에스더의 삼촌이요, 페르시아의 수산궁을 지키는 문지기 하급 관리였습니다. 이건 드러난 부분입니다. 그러면 그의 인격, 속사람은 어떠했는가? 성경은 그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이 장 칠 절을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부모 없는 조카를 딸같이 양육한 사람, 마음이 따뜻한 사람입니다. 사람을 굉장히 사랑하는 인격적인 사람입니다. 페르시아 성의 하급 관료가, 문지기가 월급을 받으면 얼마를 받겠습니까? 넉넉하면 또 그 넉넉함이 얼마나 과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홀로 남겨진 조카딸을 그냥 둘 수가 없었습니다. 데려다가 자기 딸처럼 지성으로 기르고 아름답게 잘 길러냈습니다. 이걸 보면 그는 내면이 참 따뜻한 사람입니다. 또한 그는 어떤 사람이냐? 우리가 좀 전에 본 것처럼 십일 절에 보니까 날마다 후궁들을 왕래했다 했습니다.
에스더가 왕비 후보가 되어서 궁전에 들어갔는데 궁전에서 일 년 정도를 궁전의 예법을 배워야 됩니다. 근데 그 일 년 동안 매일같이 하루가 멀다 하고 매일같이 조카의 안부가 궁금해서 늘 살폈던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좀 그럴 수 있습니다. 궁금하니까. 근데 그걸 하루 이틀, 일 년 이상을 매일같이 한다는 건 여간 성실에서는 어려운 일입니다. 집에 아들을 키우시는 분들은 경험하셨을 테지만 아들이 군대 갔다가 휴가 나오면 처음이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울고 불고 괜찮으냐고 고기 반찬 해먹이고 세 번, 네 번쯤 나오면 속으로 <laughs> 저 인간은 어디 갈 데도 없나. 그러다가 일 년이 지나고 계속 나오면 이 나라는 군인을 불러놓고 나라는 안 지키고 자꾸만 휴가만 보낸다고 대놓고 타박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내 자식에 대해서도 그러한데 이 조카에 대해서 성실함으로 매일같이 돌봐주었던 삼촌 모르드개는 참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동시에 또 그는 어떤 사람이냐? 우리가 처음에 본 것처럼 대궐 문 앞에 앉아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건 시점이 중요합니다. 십구 절 이십일 절에 대궐 문 앞에 앉아 있었던 시점은 자기 조카 에스더가 왕비가 되고 난 후입니다. 조카 에스더가 왕비가 됐어요. 출세를 했어요. 저 같으면 야, 내가 널 위해서 내 젊음을 다 바쳤는데 나도 이제 너 덕 좀 보고 살자. 네가 왕에게 얘기하지 않아도 조금 나를 편하게 좀 옮겨주면 좋지 않겠냐. 덕 좀 보고 살자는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나 좀 편하게 살자고. 그런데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종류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청탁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처음이나 과정이나 나중이나 동일하게 일정한 사람이었습니다. 변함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성품을 잘 담고 있는 내면이 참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한 가지 사건이 닥칩니다. 여전히 대궐 문 앞에 앉아서 경비를 보고 있는데 왕의 내시 두 사람, 빅단과 데레스라는 사람이 왕을 암살할 음모를 꾸미고 있는 걸 들었습니다. 그 당시 왕의 위상이 땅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하수에로 크세르크세스의 아버지 다리우스가 두 번에 걸친 그리스 원정을 실패했습니다. 자기도 대규모 군사를 일으켜서 갔다가 실패했습니다. 절대 권력이었던 왕의 권력에 누수 현상이 생깁니다. 배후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지만 이제 내시 두 사람이 왕을 독살, 암살할 음모를 꾸미게 되었습니다. 이걸 우연히 그러나 제대로 모르드개가 들었습니다. 왕후 에스더에게 급히 알렸습니다. 에스더가 사람을 시켜 진상을 조사했습니다. 조사해보니 물증이 잡혔습니다. 두 사람을 처형합니다. 왕의 궁중일기에 기록했습니다. 즉각적인 보상은 받지 못했지만 나중에 훗날 이것이 단초가 되어서 모르드개는 출세가도에 오르게 됩니다.
또 모든 유대인들이 다 구원받는 하나의 이유가 됩니다. 우리가 이런 사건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내 인생에는 왜 이런 우연 같은 필연이 생기지 않는가? 나에게도 이런 로또를 긁어서 한번 될 것 같은 이런 일이 왜 내 인생에는 생기지 않는가? 다른 사람을 보면 우연히도 길 가다가도 그런 일을 보고 길 가다가도 좋은 일이 생기는데 왜 나는 평생을 살아도 왜 이런가? 그런데 이건 절대 우연히 일어난 일은 아닙니다. 어릴 때 보물찾기를 아마 해보셨을 겁니다. 저도 보물찾기를 한 기억을 되새겨보니까 저는 참 보물을 못 찾았던 사람입니다. 어떤 친구는 세 개, 네 개를 찾는데 저는 하나를 못 찾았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보물을 잘 찾는 비결은 숨겨둔 사람의 눈, 숨겨둔 사람의 마음으로 나라면 어디에 숨길까? 이걸 생각하고 그 사람의 시각으로 찾으면 됩니다. 제가 보물을 숨겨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사실 이 본당에 우리가 보물을 한번 찾아봅시다 하면 바로 앞에 코앞에 보물이 있는데 그걸 찾지 못합니다. 급하니까, 욕심이 생기니까, 하나 찾고 빨리 다른 거 더 찾아야 되니까. 그런데 숨겨둔 사람이라면 어디에 숨길까? 그걸 생각하고 찾기 시작하면 의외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우리 인생의 곳곳에 도처에 보물을 숨겨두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이런저런 곳에 길 가다가 우리 인생의 여정 가운데 심심하지 말라고, 재미있으라고, 깜짝깜짝 놀래게 해주려고 보물을 숨겨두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숨겨둔 보물을 죽을 때까지 하나도 못 찾는 분들이 계셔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을 보지 못하니까 그런 거죠. 모르드개를 보십시오. 자기 조카딸 에스더를 자기 친딸처럼 양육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자기를 희생하지 않습니까? 그 쥐꼬리만한 월급을 가지고 조카딸을 생명처럼 길렀습니다. 하나님도 사람을 사랑하는데 모르드개도 영혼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드개가 품었던 거죠. 하나님이 성실하십니다. 하나님이 만약 성실하시지 않으셔서 오늘 아침에 해를 띄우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내가 까먹었어. 내가 해를 띄우는 걸 잊어버렸다. 우주를 운행하는 걸 내가 잊어버렸다. 이러면 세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오늘도 성실하게 매일같이 일하고 계시는 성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르드개는 하나님의 성실함을 닮아서 매일같이 에스더를 돌봐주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일정하십니다. 과거나 오늘이나 미래나, 그 옛날 출애굽 시절의 하나님이나 예수님 시절의 하나님이나 오늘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이나 하나님은 동일하세요. 절대 변함이 없으세요. 모르드개도 조카 에스더가 출세하기 전이나 에스더가 출세해서 왕후가 된 후나 그는 동일했습니다. 똑같이 대궐문에 앉아 있었습니다. 모르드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슴에 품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거예요. 역모를 꾀하는 게 보이고 역모를 말하는 게 귀에 들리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신다면 하나님이 숨겨두신 보물이 있습니다. 내 가족이 보물입니다. 사랑하는 남편, 아내, 자식들. 하나님의 눈으로 아내를 보고 남편을 보고 자식을 보면 그런 보물이 또 어디 있습니까? 그런 보물이 나에게 주신 일터, 하나님이 숨겨두신 보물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귀한 사랑하는 마음을 두시면 길 가다가 만나는 사람에게 내가 사랑을 베풀어주면 그 사랑이 나에게 돌아오면 그것이 보물찾기 아닙니까? 그게 다 보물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인생에 숨겨두신 하나님의 보물을 모르드개처럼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아서 다 찾아내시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편 이렇게 역모를 꾀하는 것들을 직접 경험한 아하수에로는 그때부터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내가 이 나라의 절대 왕인데 나를 죽이려는 사람들이 진짜 생겨서 나에게 암살 기도를 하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배후를 캤습니다. 도대체 몸통이 누구냐, 뿌리가 누구냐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두 사람을 처형하는 것으로 끝냅니다. 그러나 두려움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대신들, 신하들 중에 어떤 인간이 몸통인지 나를 죽이려고 하는지 두려운 거죠. 그래서 그가 한 가지 한 일이 있습니다. 삼 장 일 절입니다. 함께 읽읍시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주니. 군부의 실세를 모든 신하들 위에 두었습니다. 하만을 위에다 세워두고 하만에게 찾아내라고 지시한 거죠. 나를 암살하려는 사람이 있다. 군부의 절대 권력, 실세인 하만을 자기 앞에 방패로 세웠습니다. 두려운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근데 이 하만이라는 사람이 아주 특이한 사람인데 이 사람은 허세가 있는 사람이고 굉장히 교만한 사람입니다. 왕이 모든 대신 위에 세워뒀습니다. 신하들은 불편하지만 화가 나지만 또 여러 가지 할 말은 많지만 절대 권력 하만 앞에서 한마디도 못합니다. 하만은 어떤 일을 꾀합니까? 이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하만이 왕의 명령을 빙자했습니다. 나에게 다 꿇어 절하라. 꿇는 것과 절하는 것을 구분하셔야 됩니다. 꿇는 것은 윗사람에게 대하는 예의입니다. 그런데 절하다 하는 말은 여기 샤하라는 말로 쓰고 있는데, 샤하라는 말은 예배하다, 엎드리다, 신에게 경배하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만은 자기가 마치 신처럼 경배받기를 원했습니다. 모든 신하들이 자기를 신처럼 신적 권위로 자기를 섬겨주기를 원했습니다. 그걸 명령했습니다. 신하들은 화가 나지만, 자존심이 상하지만 하만에게 그렇게 무릎을 꿇고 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 모르드개는 아예 무릎을 꿇지도 않고 절하지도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이 사람에게 엎드려 절할 수 있느냐? 모르드개의 지조와 절개입니다. 주위에서 많은 사람들이 말리고 많은 사람들이 부탁했지만 듣지 않습니다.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는 것으로 이 일을 끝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출신을 알아보니 유대인입니다. 유대인들 전체를 없애버리려고 그는 계획을 꾸밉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역사 공부를 좀 하셔야 되는데 하만과 모르드개의 뿌리를 한번 찾아봐야 됩니다. 일 절을 보니까 하만의 뿌리는 아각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아각 사람의 조상은 아말렉입니다. 성경의 아말렉은 출애굽기부터 나오는 사막의 도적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말렉을 굉장히 싫어하셨습니다. 그런데 모르드개의 뿌리는 누구입니까? 이 장 오 절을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모르드개의 조상은 올라가 보니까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베냐민 지파 중에 훌륭한 사람들이 여럿 있는데 올라가고 올라가고 거슬러 올라가면 한 사람이 생각나실 텐데 누굽니까? 사울입니다. 사울과 아말렉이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 왕에게 이렇게 시킵니다. 내가 아말렉을 싫어하니까 저 아말렉을 가서 씨를 말려버려라. 어른부터 아이까지 진멸해라고 말했습니다. 짐승도 하나도 잡아오지 말고 다 없애버려라. 아말렉을 너에게 맡기니 다 진멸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 명령에 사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가보니 쓸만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힘을 쓸 수 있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포로로 잡아옵니다. 이쁜 여자들은 포로로 또 잡아옵니다. 먹을 만한 짐승들, 살찐 짐승들, 괜찮은 것들은 다 전리품으로 가져옵니다. 살려뒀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하는 척 흉내만 냈습니다. 나중에 사무엘이 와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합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 삼으신 것을 후회한다 그랬습니다. 그때 비급한 변명으로 일관했습니다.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가 기원전 천이십 년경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을 내렸을 때는 기원전 천 년 어간입니다. 이제 세월이 흘러 흘러서 오백삼십 년 정도가 지나서 기원전 사백칠십오 년 정도에 이런 일이 다시 벌어집니다. 역사의 가정은 없지만 가정을 해본다면 만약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명령하신 대로 아말렉을 다 진멸하고 씨를 말려라 하는 명령대로 순종했더라면 그의 조상 모르드개가, 그의 후손 모르드개가 오늘 이런 수모를 당하고 있겠습니까? 그의 후손 모르드개가, 후손이 오백삼십여 년 이후에 이런 일을 당할 줄 모르고 자신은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대충 행했습니다. 전세가 역전됐습니다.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한 아말렉의 자손 하만은 갑의 위치에 서 있습니다. 그 당시 칼끝을 잡고 있었던 사울의 후손들, 베냐민 지파를 비롯한 유대인들은 하만의 말 한마디에 모두가 다 죽게 되는 지경에 처해졌습니다. 역사의 비극이요, 역사의 아이러니입니다. 오늘 이 역사의 교훈이 우리에게 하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오늘 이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죄를 끊어내라고 하십니다. 절대로 타협하지 마라. 아닌 건 아니라 하고 옳은 건 옳다 하라. 이에서 벗어나는 것은 전부 다 죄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타협하고 살아갑니다. 한쪽은 여기다 두고 한 발은 저기다 두고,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아니고 세상에 빠져 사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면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철저하게 믿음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했는데 우리가 그렇게 살아내지 못하면 세월이 흘러 우리 자녀 세대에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에 언더우드 선교사가 인천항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그때부터 한국의 조선 땅의 개신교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천팔백팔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정확하게 백삼십이 년이 지났습니다. 한 세대를 약 삼십 년 정도라고 우리가 본다면 백삼십이 년 정도면 네 세대에서 다섯 세대 정도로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우리 신앙의 일 세대, 이 세대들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기 전에 그때는 축첩하는 것, 첩을 두고 사는 것이 당연한 일처럼 여겨졌습니다. 농번기에 열심히 일해서 돈을 조금 벌면 농한기에 그걸 가지고 화투로, 아편으로, 술로 버려버리는 것이 그 당시 보통의 사람들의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자녀들을 때리는 것, 부인을 구박하는 것, 이건 보통 가정에서 항상 일어나는 다반사였습니다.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복음이 들어오고 나니까 그렇게 살면 안 되겠거든요. 축첩을 금지합니다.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그 돈으로 자녀를 학교에 보냅니다. 부인을 사랑할 줄 압니다. 자녀를 존중할 줄 압니다. 가정이 회복됩니다. 그렇게 끊어냈던 죄들을 이제 믿음의 삼 세대, 사 세대가 오면서 다시 은밀하게 하고 있습니다. 신앙 공동체의 재직들이, 우리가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재직들이 음주하는 걸 우습게 여깁니다. 또 다른 의미로 은밀하게 축첩을 하는 걸 쉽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원치 않은 죄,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일들을 우리는 너무나 가볍게 여깁니다. 여기에도 발을 디고 저기에도 발을 디고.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자녀들 세대는 세상의 문화가 우리 자녀들의 신앙을 삼켜버립니다. 세상의 문화 가운데 그들이 완전 넘어가 버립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런 상황을. 오늘 우리에게 주는 역사의 교훈은 하만과 모르드개의 조상 사울과 아말렉 사이에 일어났던 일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진리 안에 굳게 서서 믿음을 바르게 지키고 철저하게 엎드려야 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힘들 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주시고 주일 성수하는 법을 가르쳐주시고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헌금하는 방법을 가르쳐주시기를 바랍니다. 철저하게 주 앞에 사랑하는 모습이 우리 어른들의 모습이 된다 하더라도 자녀들 세대에 가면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것이 다반사인데 우리가 제대로 살지 않으면 우리 자녀들에게는 믿음을 기대하기가 어렵게 될 것입니다. 사탄이 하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사탄이 또 다른 하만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우리 자녀들의 영적인 모습을 다 집어삼키고 병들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르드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릎 꿇지 않았습니다. 모르드개를 보면 그는 무릎 꿇지 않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존심 상하는 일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급 관료입니다. 소수민족 유대인입니다. 그는 정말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다 말합니다. 네가 한 번만 고개 숙이면 되는데 넌 왜 그렇게 해서 사람들의 노여움을 사느냐. 그런데 모르드개의 영적 신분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그는 사람이 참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넉넉한 사람이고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원칙 한 가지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원칙은 신앙 중심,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의 원칙이었습니다. 이에 어긋나는 일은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목에 칼이 들어와도 무릎을 꿇을 수 없다는 신앙의 절개와 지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가난하다고 해서 탐심이 용납받는 것은 아니며 배고프다고 해서 도둑질이 정당화되는 것도 아니고 국가 권력이 부당하다고 해서 폭력 시위가 합리화되는 것도 아닙니다. 모르드개가 유대인이라고 해서, 그가 하급 관료로 월급을 적게 받는 사람이라고 해서, 사람들에게 존중받지 못하는 저 불쌍한 저 뒤편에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핑계거리가 이렇게 많다고 해서 하만에게 하나님께 드리는 예를 절하는 것이 합리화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원칙을 가지고 세상을 사십니까? 우리가 비록 못 배우고 못 가지고, 우리가 비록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여러 가지 핑계거리를 많이 댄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원칙, 내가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자리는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만 무릎 꿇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는 무릎 꿇지 않아야 할 이유는 오직 한 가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다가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숨겨두신 보물이 많이 있습니다. 그 보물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하나 찾는 발견의 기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여기서 끊어내지 못한 죄는, 하나님 앞에 바로 살지 못한 죄는 반드시 우리 자녀 세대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철저하게 말씀 중심에 끊어내는 신앙을 잘 간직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무릎 꿇어야 될 때만 무릎 꿇는 그런 모르드개처럼 원칙에 분명한 하나님 중심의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폭염과 무더위 가운데, 이 나라의 홍수 가운데 주님 저희들 지키시고 보호해 주셔서 오늘 이 자리 주의 전에 올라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전에 출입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요. 얼마나 영광되고 감사한 일인지요. 주님 저희들 이것이 복이며 감사한 일임을 깨닫고 언제나 주 앞에 서 있는, 주 앞에 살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보물 찾기를 하나님의 마음으로 진지하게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가 죄를 끊어내되 철저하게 끊어내어서 우리 자녀들이 우리의 믿음을 보고 그들의 신앙이 한층 더 진일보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모르드개처럼 무릎 꿇어야 할 때만 무릎 꿇는 참으로 원칙에 분명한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